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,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, 윤석열 대통령 직무수행에 대해 SBS 의뢰 넥스트리서치 구월 팔에서 구일 여론조사는 긍정 삼십일 점 사 퍼센트에 부정 오십팔 점 팔 퍼센트이다. 미디어트리뷴 의뢰 리얼미터 구월 오에서 팔일 여론조사는 긍정 삼십이 점 육 퍼센트에 부정 육십사 점 육 퍼센트이다. 엠비씨 의뢰 코리아리서치 구월 칠에서 팔일 조사는 긍정 삼십 점 사 퍼센트에 부정 육십삼 점 육 퍼센트이다. 엠브레인 퍼블릭 케이스 텐리서치 코리아리서치 한국리서치 등 공동 엔비에스 의뢰 한국리서치 구월 오에서 칠 조사는 긍정 삼십일 퍼센트 부정 오십구 퍼센트다. 뉴스핌 의뢰 알엔서치 구월 삼에서 오일 여론조사는 긍정 삼십일 점 일 퍼센트 부정 육십사 점 사 퍼센트 스트레이트 뉴스 의뢰 조원 씨엔아이 구월 사일 조사는 긍정 삼십일 점 사 퍼센트 부정 육십육 점 팔 퍼센트다. 엠비씨 여론조사를 세부적으로 살피면 성별로 긍정평가의 결단력과 추진력은 남성 이십오 점 팔 퍼센트 여성 이십오 점 육 퍼센트 공정원칙은 남성 이십칠 점 이 퍼센트 여성 십구 점 오 퍼센트다. 국민소통은 남성 십이 점 영 퍼센트 여성 십이 점 사 퍼센트 경제민생은 남성 십일 점 사 퍼센트 여성 십이 점 육 퍼센트 공약은 남성 십일 점 오 퍼센트 여성 구 점 팔 퍼센트 유능은 남성 사 점 영 퍼센트 여성 구 점 일 퍼센트다. 김건희 여사 수사는 전체 공정수사다 이십사 점 이 퍼센트 불공정수사다 육십사 점 칠 퍼센트에 비춰 특검 필요는 전체 필요 육십이 점 칠 퍼센트 불필요 삼십이 점 사 퍼센트로 특검 필요가 꽤 높다. 이재명 당대표 직무수행은 전체 긍정 오십칠 점 구 퍼센트에 부정 삼십육 점 육 퍼센트다. 성별로 긍정은 남성 오십구 점 영 퍼센트 여성 오십육 점 구 퍼센트 부정은 남성 삼십육 점 칠 퍼센트 여성 삼십육 점 육 퍼센트이다. 이 대표 수사견의 경우는 전체 표적 수사다 사십이 점 사 퍼센트의 법적 수사다 오십이 점 삼 퍼센트로 표적 수사가 아니다. 수치가 남녀 모두 오십 퍼센트 이상이다. 국민의힘 혼란 책임은 전체 윤핵관 삼십사 점 이 퍼센트 대통령 이십칠 점 팔 퍼센트 이준석 이십칠 점 영 퍼센트이다.
성별로 남성은 윤핵관 사십이 점 육 퍼센트에 여성은 이준석 삼십이 점 삼 퍼센트 각각 높다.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 선호도 경우 전체 유승민 이십삼 점 육 퍼센트, 안철수 십이 점 삼 퍼센트, 이준석 십일 점 팔 퍼센트, 나경원 십 점 칠 퍼센트, 주호영 사 점 오 퍼센트, 김기현 이 점 오 퍼센트 등이다. 남성은 유승민 삼십일 점 일 퍼센트, 안철수 십이 점 사 퍼센트, 이준석 십사 점 일 퍼센트, 나경원 구 점 일 퍼센트, 여성은 유승민 십육 점 일 퍼센트, 안철수 십이 점 이 퍼센트, 이준석 구 점 육 퍼센트, 나경원 십이 점 삼 퍼센트이다. 정당 지지도는 전체 국민의힘 삼십사 점 오 퍼센트, 민주당 삼십팔 점 오 퍼센트이다. 성별로 남성은 국민의힘 삼십사 점 이 퍼센트, 민주당 삼십오 점 팔 퍼센트, 여성은 국민의힘 삼십사 점 칠 퍼센트, 민주당 사십일 점 이 퍼센트다. 참고로 공동 엔비에스 정당 지지도 여론조사는 국민의힘 삼십삼 퍼센트, 민주당 삼십일 퍼센트로 국민의힘이 우세하고 남성은 국민의힘, 여성은 민주당 지지율이 각각 높다. 뉴스핌 정당 지지도 여론조사는 국민의힘 삼십육 점 삼 퍼센트, 민주당 삼십오 점 사 퍼센트이고 스트레이트 뉴스 여론조사는 국민의힘 삼십팔 점 육 퍼센트, 민주당 삼십오 점 구 퍼센트이다. 공동 엔비에스 코로나 대응은 긍정 오십일 퍼센트, 부정 사십사 퍼센트다. 뉴스핌 BTS 병역 면제 찬성 오십일 점 육 퍼센트, 반대 사십이 점 사 퍼센트, 스트레이트 뉴스는 찬성 사십 점 일 퍼센트, 반대 오십사 점 일 퍼센트로 엇갈린다. 최근 SBS 여론조사 참고로 국민이 기대하는 정책 집중과 제는 경제위기 대응 삼십팔 점 칠 퍼센트, 복지 강화 이십칠 점 오 퍼센트, 정치 안정 이십일 점 육 퍼센트, 외교 안보 팔 점 영 퍼센트 순이다. 긍정평가 사유에는 외교정책 삼십일 점 육 퍼센트, 일자리 이십칠 점 삼 퍼센트, 경제위기 대응 십사 점 팔 퍼센트, 소통 십삼 점 일 퍼센트 순이다. 국정수행 전망으론 긍정 사십일 점 사 퍼센트, 부정 오십삼 점 삼 퍼센트다. 자세한 수치와 결과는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기 바란다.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즈바우 점 컴.